안녕하세요. 정병임입니다. 오늘은 Give and Take라는 책으로 독서 나눔을 하였어요. 이 저자는 애덤 그랜트예요. 이 책을 지금 두 번째로 독서 나눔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 이맘때쯤에 한 번 더 했었는데 그때보다 하고 오늘 지금 하고 난 거는 전혀 다르더라고요. 그때는 giver, matcher, taker 이것만 생각이 났었거든요. 그리고 giver는 주는 사람, matcher는 give and take 주고받고 중간에 있는 사람, 그 다음에 taker는 받기만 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인지를 했었는데, 오늘은 내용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좀 나눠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좋은 사람이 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무조건 남을 돕고 착하게만 살아야 할까요? 저는 오늘 수업을 통해서 전혀 다른 답을 얻었어요. 좋은 사람이 되려면 건강하게 이기적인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요즘에 이거에 대해서 공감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전에 저는 굉장히 감정적이고 감성적인 사람이고, 그래서 건강하게 이기적인 사람보다는 무조건 안 해주면 불편했기 때문에 해주려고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안에서 계속 나는 giver를 한다고 생각했는데 실은 매처였더라고요. 주면서 이 속으로는 나도 좀 받기를 많이 원했으니까. 그런데 안 주면 그걸 서운해가지고 삐지고, 또 안에서 상처받았다고 이 안에서 옹졸한 생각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그런데 입으로는 giver인 줄 알았다는 거죠. 그리고 항상 저는 주는 사람 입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 저는 정말 taker, 받는 사람의 입장에 있어요. 오늘도 아이스강 대표님하고 인터뷰를 하면서도 정말 많은 걸 받았거든요. 그리고 지금 m.f.care의 이런 수업을 통해서도 지금 계속 받고 있고, PCN 수업을 통해서도 받고 있고, 그리고 이런 부동산 스터디에서도 지금 제가 받고 있고, 그래서 지금은 현재 이 받고 있는 입장이 더 많은 거죠. 주는 입장보다는. 근데 건강하게 이기적인 사람 또한 되어야지 좋은 걸 또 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또 깨달았고요. 두 번째는 자기 비판을 받아들이는 힘이에요. 이거를 우리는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아이들하고도 마찬가지고 부모하고도 마찬가지지만은, 얘 너 청소 좀 잘하고 살아라, 이게 뭐니 그러면은 그걸 그냥 비판으로만 나를 공격한다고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누군가가 지적을 하면은 그걸 알려주는 건데, 알려주는 걸로 듣지 않고 나한테 지적한다는, 비판한다는 생각으로 많이 받아들였다. 그러다 보니까 나한테 좀 공격적으로 하는 사람이라든지 나의 말을 안 들어주고 뭔가 나를 고치려고 하는 사람이라든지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나를 좀 비판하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은 이렇게 경계를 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그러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핑계로 그게 아니라는 걸로 뭔가 변명을 하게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진짜 기버를 하려면 자기에 대한 비판을 독립적으로 받아들이는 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제가 어느 누가 저한테 비판을 하고 너 왜 그러니? 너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너 왜 이렇게 옷을 그렇게 입고 다니니? 그러면은 속으로는 내가 그러거나 말거나 이랬는데 요즘에는 그래, 저 사람 눈에는 지금 내 옷차림이 마음에 안 드는가 보구나. 그러면서 그거에 대해서 내 맘인데 왜 그래가 아니라 아, 네 입장에서는 이 옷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겠다. 그런데 나는 이게 옷이 마음에 들어. 너에게 불편하게 했다면 미안해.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저에 대해서 또 뭔가가 지난번에도 아이스강 대표님하고 그 인터뷰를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지금의 이 분양권 문제로 지금 많이 지금 골머리를 안고 있는데, 그랬을 때 그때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어떤 전략을 세우고 있냐, 뭐를 하고 있냐 이렇게 했을 때 제가 거기에 대해서 명확한 답을 못 했거든요. 그리고 그랬는데 그 뒤로 생각을 하면서 제가 또 화요일 날 이 P81을 듣고 이러면서 이 포지션이라는 이런 내용들을 들으면서 아, 어떻게 전략을 짜야 된다는 거를 더 한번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전략을 그러면은 단계 단계 이렇게 쪼개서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내가 건강한 힘을 가져야 된다는 걸 하고, 그러니까 이 부동산 일을 하면서도 손님들이 뭔가가 저한테 피드백을 준다거나 뭐 하고 이러면은 약간의 속에서 먼저 두려움이 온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손님에게 집을 사줬는데 그 손님이 그걸로 지금의 현재만 보고 가격이 올라갈 때는 좋아하지만 떨어지면은 나에게 그 원인을 돌렸을 때 내 책임인 것처럼 느껴졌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그걸 객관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생겨나기도 하고, 그래서 이 모든 이번에 제가 또 투자에 실패를 하게 되면서 또 과거에 내가 정말 어떻게 실패를 했는지, 이번에 이렇게 실패를 하면서 예전 같았으면 이게 정부 탓이고, 나도 이럴 줄 몰랐다 그러고 뭔가가 그 나의 합리화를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지금은 내가 정말 인정을 하게 되는, 내가 이렇게까지 모르면서 아는 척 했구나. 이렇게까지 모르면서 아는 척하고 이거를 정부 탓이라 그러고 지금까지 그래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런 비판과 이런 조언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힘. 그리고 지금은 그래서 우리는 이런 힘이 생기면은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필요한 건 받아들이고 아닌 건 흘러보내는 이런 과정들이 생기면서 점점 더 많이 단단해지고, 그리고 이게 단단한 심리가 생기고 내가 성장을 해야지만이 누군가에게도 기버를 할 수 있다는 거, 기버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건강한 이기심의 필요성이라고 하는데, 이 정말 건강한 이기심, 우리는 이기적이야 이러면 굉장히 나쁜 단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요즘에 제가 이 단어가 이기적인 단어라는 게 굉장히 양면성이 있다는 거, 굉장히 내 것만 챙기는 이기적인 게 있는 거고, 이 건강하게 이게 무조건적으로 기버가 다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거 역할을 다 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고 저 사람이 상처받을까 봐 어쩔까 봐 그 건드리지 못하는 그런 거는 굉장히 이기적인 게 아니고 동정심인 거거든요. 그게 이기적인 것과, 그런데 이거를 건강한 이기심이라는 거는 그거를 건드려주고 그거를 꺼내주려고 한다는 그런 힘이 있어야 된다는 거. 그게 이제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굉장히 가지고 계시는 건데, 우리는 늘 그냥 주기만 하다 보면은 지쳐버린다는 거죠. 근데 이 안에서는 매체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주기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주기만 해도 그거는 하느님이 하시는 일인 거고, 하느님께서는 다 줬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아이들에게도 다 주잖아요. 이런 게 아니고서는 다 줄 수가 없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 이기적인, 건강한 이기적으로 줘야 된다는 이거가 생각이, 이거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먼저 그러니까 나를 먼저 돌보고, 그리고 내가 안에 채워져야지 줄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내가 채워지면은 내 안에 그게 모든 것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베풀 수가 있다는 거. 그런데 나는 채워지지 않았는데 억지로 줘야 되는 입장이 되면은 그게 결국은 파별로 이끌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누군가를 도우려면 능력이 필요하다.
이 능력이라는 단어에서 저는 오늘 돈이라는 걸로 좀 바꾸고 싶더라고요. 예전에는 저 또한 이 돈 이야기하는 게 굉장히 이 돈은 욕심쟁이 같고 뭔가가 이 돈 이야기를 막 돈을 벌어야 된다, 돈을 알아야 된다. 처음에 아이스강 대표님이 막 그랬을 때 왜 이렇게 그 돈을 쫓으라 그럴까? 왜 많은 돈을 벌으라 그럴까? 왜 많은 돈을 생각하라 그럴까? 거기에 이 접목을 못 시켰는데 정말 돈이 있어야 내가 베풀 수도 있고 선한 영향력도 줄 수 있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전부가 아니라 그러는데 일단 돈이 전부이고 이 돈의 전부만 가지고 내 이기심으로 나만 위해서 산다 그러면은 별로 좋은 건 아니겠죠. 하지만 그 돈을 벌어서 선한 영향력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얼마나 우리가 누구든지 늘 봉사하는 삶을 살고 싶다 그러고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다 그러고 선한 영향력을 하고 싶다고 이 구호를 외치잖아요. 그런데 내가 갖춰주지 않고서는 그거는 구호일 뿐이라는 거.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제가 이런 또 공부하는 것 또한 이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지금 부동산에 20년 이상을 했다고 그동안에 내가 착각하고 사는 거, 내가 경험이 많고 실무로서 이 업자로서 이렇게 있기 때문에 나는 전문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문가가 아니더라고요. 제가 제대로 갖춘 능력은 그냥 중개인이었지. 네. 그래서 이제는 제대로 갖춰야 되는 능력까지도 제가 갖춰야 되기 때문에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능력만 갖췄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걸로 인해서 저는 또다시 투자를 할 것이고 투자를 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것이고, 그리고 지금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이 투자 공부를 하시는데 저 또한 아이스강 대표님을 따라서 같이 공부를 할 것이고, 여러 가지 각도로 이 능력을 지금 키워가는 과정이라는 거. 근데 제가 능력이 조금씩 들어온다는 이런 느낌이 드니까 정말 이 나눔, 그러니까 너 이거 해, 이거 좋아가 아니라 이 나눔이라는 거는 내가 해보니까 좋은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이걸 했을 때 어떻게 좋아지는지 그거를 끄집어낼 수 있는 게 진정한 코칭이고 진정한 기버더라고요. 여기 책에서도 이 잠재력을 끄집어내주는 기버가 진정한 기버라는 게, 우리는 저 또한 제가 오늘 저희 실장님하고도 이야기했지만은 저는 제가 이렇게 열정적인 에너지가 있는 걸 몰랐어요. 요즘에 그리고 오히려 잃어보니까 더 이 에너지가 나오더라고요. 그랬을 때 아, 이런 나의 잠재력이 있다는 거를 전혀 몰랐어요. 제가 끄집어 처음에 아이스강 대표님 만났을 때 난 정체성만 알고 싶고 그냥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싶고 우아하게 살고 싶다 이런 말뿐이었는데 지금 저는 그때 저하고 제 이 마인드 자체가 정말 많이 바뀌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또 이렇게 실패를 하면서 이 실패가 저에게 값지다 그러면은 욕을 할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게 또 한 번의 저에게 기회를 제공해 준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기회가 아니면은 이런 게 아니었으면 저는 여전히 아는 척하고 또 살아갈 수 있을 거라는 거. 내가 과거에 뭐가 틀렸다는 건 알았지만 진짜 틀린 게 어떤 거라는 거를 깨닫지 못했다는 거. 그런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오면서 이게 다 이렇게 들어오면서 정말 내가 어디서 틀렸다는 거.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세팅을 해서 시작해 가야 되는 건데 출발점이 어디서부터 해야 된다는 거를 이제 제가 알기 시작했다는 거. 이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한 이 교육비를 또 냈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경험하고 공부하고 투자하고 새로운 도전을 지금 이어가는 이유가 이런 것들, 내가 앞으로 기버를 해야 된다는 게 아이스강 대표님이 끝점은 교육이라 그랬거든요. 교육의 기버라는 게 저는 꼭 가리키는 게 기버라고 교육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제 이런 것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우리가 본업의 끝점은 교육이다. 교육산업이다. 나는 교육산업을 할 생각이 없는데 누구를 가르칠 수 있는 능력도 안 되는데 누구를 가르칠 마음도 없는데 늘 이랬거든요. 제 안에 거절을. 그런데 이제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정말 내가 능력을 갖춰야 되겠다. 갖춰서 누군가에게 나눠주고 싶다. 이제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자신이 강해야 누군가에게 진짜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능력이 없는 도움은 금방 끝나버린다는 거.
능력이 있는 도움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거. 아이스강 대표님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들의 1대1 코칭하는 사람들의 지금 인생을 바꿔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말들을 하면은 도대체 아이스강이 누구길래 저렇게 맨날 찬양하듯이 해. 저도 그랬어요. 처음에 이거 들을 때 도대체 무슨 뭐 여기는 무슨 사이비 종교야? 왜 저렇게 아이스강 아이스강 하는 거야? 그런데 깨닫기 시작하면서 자연적으로, 그리고 오늘도요 인터뷰를 하면서도 어떻게 저렇게 깊게 집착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정말 저 사람이 어떻게 더 커나가는지를 옆에서 꼭 지켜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마무리를 하자면, 오늘 제가 배운 이 기브앤테이크에서는 자기 성찰할 줄 알고 자신을 지킬 줄 아는, 그리고 건강한 이기심을 가지면서 능력을 키워야만 진짜 giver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저는 좀 더 똑똑한 giver로 거듭나기 위해서 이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고, 이런 책을 읽고 있고, 그리고 지금 아이스강 대표님과 함께 하고 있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giver가 되고 싶으신가요? 저는 제가 일단 저부터 이 튼튼해져서 건강해져서 이 능력을 키운 다음에 누군가에게 정말 giver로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